자, 세 번째, 인수와 소인수, 그리고 소인수 분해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인수가 뭐냐? 그리고 소인수가 뭐냐? 자연수 A, B, C에 대해서 A는 B 곱하기 C일 때 A의 약수 B, C를 A의 인수라고 한다. 오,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약수인 B, C를 A의 인수라고 한다. 어, 그러니까 약수하고 인수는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특히 인수 중에서 소수인 것을 소인수라고 한다. 아, 그러니까 약수랑 비슷한 인수, 인수. 자, B하고 C를 A의 인수라고 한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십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곱하기 오 내지는 일 곱하기 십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자, 이 약수가 일, 이, 오십인데 이 약수를 뭐라고 한다? 인수라고 한다. 음, 인수가 훨씬 더 포괄적이고 넓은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제 중삼 때 인수 분해도 공부할 건데, 그거는 식을 곱하기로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인수가 훨씬 더 넓은 개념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네. 자, 그래서 어, A는 B 곱하기 C꼴일 때 B, C가 A의 약수인데 그 약수를 다른 말로 인수라고 한다. 근데 특히 인수 중에서 소수인 것을 소인수라고 한다. 드디어 이제 소인수가 무슨 뜻인 줄 알았어요. 소인수라고 하는 것은 어, 소수인 인수를 말한다. 자, 그래서 바로 이 개념을 정리하는 거야. 소인수의 뜻은 뭐라고? 소수인 인수를 말한다. 인수라고, 인수라고 하는 것은 약수하고 비슷한 개념으로서, 자, A는 B 곱하기 C일 때 바로 비씨가 A의 약수이자 다른 말로 인수라고 하는 것이구나. 특히 소수인 인수를 소인수라고 한다. 자, 육은 일 곱하기 육 그리고 이 곱하기 삼인데 이 중에서 육의 소인수는 이하고 삼뿐이다. 왜냐하면 소수인 인수기 때문에 이하고 삼이 소수 아니야. 그러면서 인수기 때문에 소인수가 된다. 소인수. 자, 그럼 소인수 분해라고 하는 건 뭐냐? 일보다 큰 자연수를 소인수의 곱, 소인수의 소인수만의, 소인수만의 곱으로만 나타낸 것을 소인수 분해라고 한다. 그래서 이제 방법 일 번은, 자, 십이라고 하는 것은 이 곱하기 육이야. 근데 다시 육이라고 하는 건 이 곱하기 삼이니까 결과적으로 십이라고 하는 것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 되는 거지. 자, 이것을 소인수 분해하여라 라고 했을 때는 이 거듭되는 것을 이렇게 거듭제곱을 써서 나타낸다. 바로 얘가 소인수 분해한 결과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수를 사용해서 식을 최대한 간단하게 나타내는 것을 소인수 분해라고 한다. 즉 소수인 인수로만 나타내는 거죠. 제일 간단하게. 자, 두 번째 방법은 나눗셈식을 쓰는 거야. 자, 십이는 이 곱하기 육이죠. 다시 육은 이 곱하기 삼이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한 게 바로 십이를 뭐 한 거다? 소인수 분해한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몫이 소수가 될 때까지 나눈다. 이것이 방법 두 번째다. 그런 말이야. 자, 참고사항 볼게요. 일반적으로 소인수 분해한 결과는 크기가 작은 소인수부터 차례로 쓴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하고 삼이란 소인수가 나왔을 때 작은 이부터 앞쪽에 쓴다. 그런 말이고, 이때 곱의 순서를 생각하지 않는다면 그 결과는 오직 한 가지뿐이다. 그런 말이죠. 자, 보겠습니다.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오십을 소인수 분해하는 과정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놔라. 자, 오십은 이십오 곱하기 이가 되겠죠. 이십오는 오 곱하기 오야. 이 끝에가 바로 소인수만 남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십을 소인수 분해했을 때는 이 곱하기 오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방법은 나눗셈식을 이용하는 거지. 자, 이십오니까 이 곱하기 이십오. 그 다음에 이십오는 오 곱하기 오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곱해주면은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오니까는 이 곱하기 오의 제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부했던 개념, 자, 인수하고 소인수, 그 다음에 소인수 분해에 대해서 공부했는데, 자, 다음 페이지 백지에다가 공부한 걸 다시 한번 쭉 써보는 거예요. 자, 우리 이제 인수하고 뭐에 대해서 공부했다? 소인수에 대해서 공부했다. 인수라고 하는 개념은 뭐냐? 자연수 A하고 B하고 C에서, 자, A는 B 곱하기 C가 성립할 때, 자, 바로 비씨는 A의 약수인데, 이 약수인 비씨를 A의 뭐라고 한다? 비씨를 A의 인수라고 한다. 특히 소인수라고 하는 것은 소수인 인수를 말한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십을 소인수 분해하시오라고 했을 때는, 자, 일 곱하기 십도 있고 이 곱하기 오도 있는데 일하고 십은 소수가 아니기 때문에 소인수 분해는 이렇게 쓰는 것이다. 이 곱하기 오. 자, 소수인 인수로 표현해야 된다. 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오십이라고 하는 수를, 자, 소인수 분해하시오라고 했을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은 이렇게 쪼개가지고 이 곱하기 이십오, 또 이십오는 오 곱하기 오 해서 이 끝에가 소수만 남도록 했을 때 이 오십을 소인수 분해한 결과는 가장 간단히 쓰는 거니까는, 자, 이렇게 거듭 제곱을 써서 간단하게 표현하는 것을 소인수 분해라고 한다. 자, 다른 방법은 나눗셈식을 이용할 수 있다. 이 곱하기 이십오, 이 곱, 아, 오 곱하기 오가 되겠죠. 그래서 이 끝에가 소수가 될 때까지 하는 겁니다. 그때 이렇게 다 곱해준 것이 바로 소인수 분해한 결과니까 얘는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오, 즉 이렇게 정리했을 때 바로 얘가 소인수 분해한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처럼 이렇게 백지에다가 안 보고 한번 쭉 공부한 걸 정리하게 되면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삼 개월 뒤에, 육 개월 뒤에, 일 년 뒤에 가시면 이렇게 개념 정리를 복습한 친구랑 복습하지 않고 그냥 문제만 냈다 푼 친구와, 친구랑 차이가 나요. 문제만 푼 친구들은 머릿속에 개념이 없어. 그래서 뭘 물어보면 몰라요. 다 까먹었어. 이런단 말이야. 선생님처럼 지금처럼 자꾸 이렇게 백지에다가 공부한 개념을 안 보고 자꾸 쓰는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그게 다 되면은 개념 정리가 끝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문제를 풀면 문제 푸는 이 실력이나 스피드가 다릅니다. 훨씬 빨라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화이팅 하십시오. 이상 어, 삼 강을 마치겠습니다.